힘차게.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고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교회. 항상 이 강사 가사들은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다시 한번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넘친다.
아멘.
아멘.
우리 교육부 우리 어린아이들 이 층에 와 있어. 그 뒤에 뭐냐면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무궁하도다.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더 큰 소리를 해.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우리는 이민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이 세, 삼 세 다음 세대가 잘 돼야 돼요. 우리 일 세는 항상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음 세대를 위해 가지고 그 다음 세대가 잘 돼야 돼요. 다음 세대가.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이런 말씀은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무궁하도다. 다음 우리 후손들은 우리보다 더 잘 살고 더 잘 되고 더 은혜롭고, 할렐루야. 그걸 믿어야 돼. 그리고 우리는 축복해야 돼. 우리는 그렇게. 오케이. 마지막 찬송이에요.
세상에는 눈물뿐이고 고통만 닥쳐와도 내 심령은 예수님으로 깊은 찬송 부르네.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한숨 쉬는 불행이 변해 기쁜 찬송 부르니 괴로움을 주던 환경이 천국으로 변했네.
나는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금은
보화 다 준다 해도 예수님만 못하.
아멘.
내 지위 훌륭하대도 주님만은 못하.
아멘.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할렐루야.
속지 마라 세상 허영에 마음 뺏기지 마라. 세상 것은 인생의 축복 물거품과 같도다. 나는 예수님만으로 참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이 계셔야 돼. 세상 것은 이만큼 많이 가졌으면 됐어. 이제는 예수님이 계셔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준 축복도 만족할 수가 있어. 예수님이 없으면 세상이 만족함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아야 돼. 예수님이 계셔야 돼. 가정에도 있어야 되고 직장에도 있어야 되고 내 머무는 곳에 있어야 되고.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만으로, 할렐루야, 참 만족을 누리, 할렐루야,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할렐루야. 나는 끝내고 싶지를 않아. 왜냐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이 층에서 우리, 우리 일세가 이렇게 예배를 뜨겁게 하는구나 배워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받은 성령 저놈들에게도 가야 돼. 성령이 저들을 타치해 줘야 돼. 그냥 내버려두면 방황해, 힘들어. 우리가 받은, 우리가 체험한 은혜 쟤들에게도 가야 돼. 그래서 이렇게 계속 힘들게 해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만으로, 할렐루야, 참 만족을 누리네. 세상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인간의 생사복을 다스리시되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위로로 진행하여 주시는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하심과 위로하심과 진행하여 주심의 은혜가 창립 삼십이 년을 돌아보며 감사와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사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새로운 비전을 품고 미래를 향하여 진행하여 나가는 서부열린문교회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가정과 흩어진 가족들과 다음 세대들과 주어진 일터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